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림튜브입니다.
안녕하세요, 림튜브입니다. 자, 오늘 리뷰해볼 음식은 SNS에서 약간 파장이 일어났었던 나는 자연인이다의 이승윤 씨가 만든 라면밥입니다. 오늘은 부득이하게 이종림 씨가 감기 몸살로 인해 말을 제가 더 많이 할 거니까 이해해 주시길 바라고요. 네, 먼저 라면밥의 레시피를 먼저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준비물은 뭐 이렇게 버너나 가스레인지, 그리고 냄비, 쌀, 물, 그리고 라면, 이렇게 이게 완전 끝이고요. 저희는 이제 시간 관계상 쌀은 미리 불려뒀습니다. 쌀은 불려두면 더 맛있다고 하네요. 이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라면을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미리 부쉈다고 얘기하고.
라면 미리 부쉈습니다. 반을 부숴주면 좀 좋을 것 같네요. 자, 라면 스프부터 넣을까요?
네, 스프 먼저 넣어. 후레이크 넣을까?
후레이크 넣지 말고, 후레이크는 넣지 말고 라면 스프부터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따라하다가 실패하는 원인이 스프를 면 위에 뿌려서 그렇다고 하는데, 먼저 스프를 좀 넣고 수저를 이용해서 약간 휘적휘적 해주셔야 합니다.
자, 넣고 한번 불을
그리고 저희는 쌀을 한 공기 정도, 그러니까 이제 2인분 정도의 쌀을 넣었고요. 이렇게 물을 조금 휘적휘적 해준 후 라면을 바로 올려줍니다.
불 올리세요.
올리세요.
자, 라면 넣겠습니다.
아무런 조리를 하지 않고 바로 그냥 생라면 위에 올리면 돼요.
여기서
끝입니다.
끝.
그리고 강불에 5분 정도 해주면 됩니다. 잠시만요. 뚜껑 들고 올게요. 뚜껑을 안 들고 왔어요.
A few moments later.
아주 일품당당한.
죄송합니다. 자, 뚜껑을 닫고 5분간 강불에 끓여주시면 됩니다. 타이머 준비해 주시고요.
자, 타이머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머, 오케이, 타이머 스타트.
5분 맞춰주고 레시피를 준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뚜껑 닫고 그럼 뵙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네, 이렇게 저희가 강불로 5분을 끓이고, 지금 연기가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강불로 5분을 끓인 후 중불로 낮춰서 다시 5분을 기다리시면 됩니다. 중불로 일단 줄이고
별로 차이가 없네요.
됐죠?
오케이. 충분히.
이러고 다시 기다리시면 됩니다. <laughs> 네, 이렇게 또 중불로도 5분 동안 저희 가만히 기다렸습니다.
5분 동안 기다렸습니다.
이게 편집을 해서 시간 안 느끼겠지만 연기 보이시죠? 이렇게 5분 동안 끓인 후 불을 끄고 <laughs> 2분간 진짜 밥 짓듯이 2분간 가만히 뜸을 들여주시면 됩니다.
가만히 있어.
그러니까 지금 이 말은 2분 동안 또 가만히 있겠다는 뜻입니다. 그럼 한 번 더 가만히 있어 볼까요?
네.
셋, 넷.
자, 2분 뜸들이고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사실 저희가 이거 만드는 도중에 냄새가 괜찮더라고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열어보세요.
짠.
오, 생각보다 비주얼이 괜찮은데, 아, 저 이거 카메라 이거 네.
오! 들고 올게요, 저거. 한번 클로즈업 해볼게요.
와, 똑같이 돼 있는데?
괜찮은데? 네, 저희가 이제 이렇게 봤는데 이렇게 돼 있어요.
오,
라면은 그대로 살아있고 밥은 이렇게 잘 된 것 같죠?
라면밥 맛있겠다.
오, 한번 먹어볼까? 여기서 편집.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한번 먹어봅시다. 근데 맛있겠다.
안 눌러붙었어?
응.
밥 잘 됐네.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강불에 5분, 중불에 5분, 그리고 뜸들이기 2분.
그리고 2분.
맛있어?
응. 오, 성공하겠다.
<laughs>
와,
사실 저희가 이거 만든다고 한번 도전을 했는데 실패를 해가지고 다시 하는 거거든요.
실패했거든요.
<laughs> 너무 기분이 좋다.
와,
국물에 말아 먹는 거랑 맛이 완전 달라요.
그냥 끓인 라면에 밥하고 같이 먹는 거 그런 느낌?
면은 근데 이거 자취하시는 분들 귀찮을 때 이렇게 먹으면 될 것 같아요. 5분 5분이니까 간단하게 림튜브 영상 보면서 5분 기다렸다가 중불로 또 줄여주고.
네. 자취하는 분들이 먹을까요, 이거를? <laughs> 귀찮을 것 같은데. 누가
맨날 라면만 끓여 먹다가 이렇게 먹으면 또 맛이 다르지.
뭐 그럴 수도 있겠네요.
저희는 2인분 기준으로 해서 쌀컵 2컵 혹은 밥그릇 1개 정도 기준에 쌀을 넣고 물을 500ml 넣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한 개 할 때는 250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야, 먹지 말고 맛을 설명을 해. 리뷰인데 <laughs> 식사 먹방이 아니잖아.
배가 고파가지고. 여러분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clears throat> 쌀을 꼭 20분 불리고요.
맞아, 불리는 게 중요해.
그리고 스프 넣고 휘저어 주시고요. 면 넣고 뚜껑을 꼭 닫으시고.
열면 망해요.
그렇죠. 열면 망합니다. 어저께 열어가지고 망했거든요. 확인한다고. 그리고 뚜껑 닫고 강불에 5분. 네. 강불에 5분 기다리고 약불에 5분 기다리고 그리고 꺼주세요. 그리고 2분 더 기다려야 됩니다. 총 12분입니다. 12분. 쌀 불리는 데까지 32분이죠.
근데 쌀은 먹다 말하니까 쌀은
괜찮으세요?
<laughs> 너무 급하게 먹었어. 쌀은 만약에 20분 동안 불리기 힘들다 싶으면 뜨거운 물에 한 5분에서 10분 정도만 불려도 되고, 아니면은 강불에 5분을 한 후에 약불에 한 1, 2분 정도 더 해도 된다고 해요. 대신 물을 적게 넣으면 바닥이 타니까 그거 조심하시고 설거지할 때 힘듭니다, 엄청.
아, 맞습니다.
이것도 제가 설거지를 했고 제가 설거지를 지금도 할 거예요.
여기는 이 친구 집이니까요. <laughs> 자, 라면밥 다 먹어봤는데요. 조금 남긴 했는데 네, 다 먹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맛있게 잘 먹었고, 아까 거기에다가 계란, 날계란 하나 얹어도 괜찮을 것 같고요.
달걀은 좋을 것 같아요.
뭐 라면 종류는 뭐 자기가 먹고 싶은 라면 넣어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약간 저는 매운 걸 잘 못 먹어서 신라면 좀 맵싹하게 먹긴 했는데 저는 뭐 다른 밥도 맛있었고 면도 맛있었지만 밑에 살짝 눌러붙어 있는 밥이 맛있었어요. 저희가 이걸 뭐 먹기 바빠가지고 영상을 못 남겼지만 되게 맛있게 밑에 있는 밥을 잘 먹었은 것 같아요.
누룽지처럼 조금 맛이 나요. 누룽지처럼.
누룽지 맛이 나는데 양념이 돼 있는.
양념된 누룽지.
여러분들이 이 음식을 해 먹을 때는 꼭 김치나 그리고 좀 자극적인 걸 싫어하면 약간 하얀 반찬류들, 뭐 콩나물이나 이런 심심한 반찬들이랑 같이 먹어도 될 것 같고, 한 번쯤은 도전해볼 요리인 것 같아요. 맨날 라면만 먹는 자취생분들이나 뭐 이제 저나 이 친구 대학생활 할 때처럼 계속 집에서 먹게 되면 라면을 자주 먹는데 약간 좀 새로운 걸 먹고 싶다 싶으면 1인분 기준으로 네이버에 쳐도 레시피가 다 나오니까 그렇게 해도 될 것 같네요.
그렇게 해도 되는데 저희 영상 보고 만들어 주셔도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더 감사한 일이죠.
네. 그리고 지금 조금 제가 지금 감기가 와가지고 말씀드리는 건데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
환절기라서
네, 환절기라서 감기 조심하시고요. 돈 진짜 많이 나갑니다. <laughs> 저 어저께 4만원 썼어요. 주사 맞고.
링게를 맞고.
네, 진짜 아파가지고.
그럼 몸이 더 안 좋아지기 전에
맞춰보도록 할까요?
몸은 아프지만 오늘도 힘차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아유 참. 감기 조심하세요.